안녕하십니까, 자연의향기입니다. 아, 제가 여기 제 구강자리입니다. 구강자리. 자, 아, 작년에 여기 지종산삼 좋은 걸, 엄청 좋은 걸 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한번 와봤는데, 뭐 사구 때, 삼구 때는 몇 개 보이고, 자, 사구 때 이런 거는 보이질 않네요. 근데 지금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에 이렇게 갖고 자 올라왔는데, 이게 야, 작년에 못 봤던 건데 여기에 이게 지금 각구가 왔는데, 이게 저것도 오래됐을 수도 있습니다. 삼이 저거 모르는 겁니다. 이게 잠자다 나온 거라 저렇게 각구로 올라올 수 있는데, 이것도 한번 일단 요 위에 각구가 하나 더 있어서 저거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 자, 자손들 삼엽, 여기도 자, 여기 또 삼엽이 또 여기 있는데, 아까 제가 아 여기가 아, 잘 봐야겠네요. 삼엽을. 여기 삼엽 있고, 삼엽이 또 여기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여기 아, 이게 어디 있을까? 자, 일단 여기 삼엽 있고, 자, 여기에 보십시오. 자, 자, 이렇게 각구가 있죠? 아, 여기 삼엽 여기 있네요. <laughs> 앞에 두고도 못 봤네요. 자, 여기 자손들. 자, 삼엽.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지금 나무가 이게 뽑혔어요. 이게 눈이 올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게 뽑혔네요. 나무가 뽑히고, 자, 이렇게 있는데, 자, 보십시오. 아, 아, 야, 각구. 자, 각구네요. 각구. 그죠? 자, 각구. 이거 뭐 씨도, 뭐 씨방도 없고, 자, 각구에서도 씨방이 달리는 수가 있어요. 딸이. 근데 요거는 지금 아주 어리죠? 어리게 생겼죠? 조금하고, 자, 자, 대도 열었습니다. 자, 근데 요게, 자, 어, 여기 나무, 아이고, 나무 틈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아, 자, 이게, 자, 자손들을 이렇게 다 잘 보존하고, 자, 보겠습니다. 자, 나무를 하나 꺾어갖고, 자, 내두 확인 한번 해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아, 이게 여기는 뭐 나무가 뽑히는 바람에 이게 이렇게 그래서 자, 보십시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내두를 일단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여기가 지종삼이 나온 곳이라 삼들이 엄청 좋습니다. 이게 완전히 아, 이게 엄청 깊이 박혔네요. 응? 야, 보십시오. 응? 아이고, 이게 자, 확인해 볼게요. 어? 아, 엄청 깊게 박혔네요. 역시. 어우, 어우, 오, 오. 자, 보십시오. 야, 이게 지금, 아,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자, 보세요. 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자, 이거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약통이 나오네? 어, 어, 오, 대박. 야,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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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씨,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야, 와, 내, 와, 끝내줘, 끝내줘. 야, 보십시오. 야, 잠깐만, 이거. 자, 일단 영상 정지하고 잘 해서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한 손으로는 안 될 것 같네요. 아, 잠시 끊겠습니다.
어? 야, 삼 완전히 천종급이에요, 천종. 야, 대박입니다, 대박. 야, 삼 끝내주네, 끝내줘. 야, 이렇게 좋은 삼이 각구에서 이렇게 나올까요? 야, 아우, 무릎 아프고. 아우. 야, 자, 보십시오. 아, 삼. 자, 엄청나죠? 이야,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야, 야, 삼 완전. 야, 이거 봐보십시오. 자, 아, 이게, 이게 완전 새끼삼 각구 씨도 안 돼, 씨방도 안 열렸습니다, 지금. 야, 대박이네요, 대박. 야, 여기는 하나 쪽에는 너무 오래돼갖고 뿌리가 하나 도태돼갖고, 근데 그래도 이게, 야, 대박이네요. 와, 이게 삼 이게 잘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진짜. 야, 진짜 산삼입니다. 진짜. 이게 진짜 이런 게 진짜 삼입니다. 이게. 아, 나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와, 삼이 오래 묵어갖고 이게 뭐 잔뿌리 이거 다 정리하고. 오, 감사합니다. 자, 보십시오. 야, 이게 얼마 엄청납니다. 엄청나. 대박. 감사합니다. 야, 아이고. 아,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산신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좋은 삶 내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아, 아휴, 아, 야, 이 나무가, 그렇지.